강화군 농업인 여러분, 여기에 주목해보세요. 농업용 미생물은 한 해 풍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요. 우리 강화군에서는 농업인 여러분을 위해 무료로 미생물을 분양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곳은 강화군 농업기술센터에 있는 농업미생물 배양실인데요. 강화군이 농업인 여러분의 한 해 풍년을 위해 미생물을 분양하고 있습니다. 이곳을 방문하시면 미생물을 적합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농가별 맞춤 상담을 진행하고 무엇보다 무료로 미생물을 분양해드리고 있답니다.
강화에서 축산 농가를 하고 있는데 자가배합이라는 사료를 만들고 있어요. 강화에서 지원해주는 이제 미생물을 통해 이제 사료 절감, 비용 절감을 하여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농업미생물 배양실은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오전 9시에서 오후 5시까지 이용하실 수 있고요. 경종농가는 최대 40리터, 축산농가는 60리터, 그리고 일반 군민은 5리터까지 무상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참, 그리고 미생물 분양을 원하는 분들은 꼭 미생물을 전용으로 받을 수 있는 깨끗한 플라스틱 용기를 지참해서 방문해주세요.
저희 농업기술센터에서 배양하는 미생물은 작물 재배 환경을 잘 조성해 주는 데 효과적이고요. 축사의 악취 저감을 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농업용 미생물은 지속가능한 농업에 있어 특히나 중요한데요. 가뭄이나 환경 스트레스에 대한 작물의 면역력도 증대시킵니다. 미생물 처리에 따른 식물의 생장 차이 보이시죠? 이렇게 미생물을 활용하시면 친환경적으로 더 좋은 품질의 작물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강화군의 고품질 농업 미생물을 무료로 배양받으시고 2024년 농사 풍년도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강화군이었습니다.